자, 먼저 알트코인의 불장은 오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형태는 조금 다를 겁니다. 분명히 알트코인의 불장은 온다고 저는 보고 있지만 아마 형태는 아마 다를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일단 지금 여러분들 보고 계시는 거는 지금 토탈 쓰리 차트입니다. 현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업비트에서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코인들의 차트라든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물리고 있는 알트코인들은 처참하게 지금 상승장은 가르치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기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는요, 알트코인의 불장은 옵니다. 하지만 형태가 어떻게 달라지냐면, 기존에 우리가 물렸던 그런 K코인이라고 해서 김치코인들 있죠. 이런 김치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상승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겁니다. 뭐 분명 어, 상승 사이클이 한번 크게 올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게 오래 가지는 않을 겁니다. 제가 보고 있는 관점에서는 최근에 업비트에 상장됐던 종목들이나 이제 시가총액이 좀 낮은 종목들 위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를 많이 노려야 된다라는 걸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존버라는 거는 없습니다. 존버보다 존버는 이제 솔직히 말씀드리면 비트코인 아니면 이더리움은 어, 존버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손절 빠르게 해야 되는 것들은 알트코인입니다. 이건 우리가 꼭 외워야 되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제 알트코인 종목은 무조건 손절, 그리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존버가 맞습니다. 자, 일단 지금 토탈 쓰리 차트를 보시면요, 전체적으로 지금 알에스아이는 전체적으로 빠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봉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꾸준하게 알트코인들이 빠졌다라는 걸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지금 이제 엠에이씨디에서는 이 큰 조정이 이제 거의 끝나가는 무렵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지난 과거에도 엠에이씨디가 골든 크로스가 나왔던 기점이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입니다. 그러면 이 날짜를 비롯해서 보시면은 이때 기준으로 쭉 상승이 나왔습니다. 엠에이씨디가 골든 크로스가 나왔던 기점 이후부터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까지 상승세가 아주 강하게 가파르게 나왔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파동의 흐름을 보았을 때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십육일 기준으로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그 이후에 올라왔죠. 자, 그렇다면은 지금 엠에이씨디가 아직까지는 골든 크로스가 나오지 않았지만 골든 크로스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알트코인의 불장은 절대 안 온다라고 지금 수준에서는 얘기할 수 있겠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알트코인의 불장은 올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나올 겁니다. 분명 저는, 저는 오늘 이 영상을 찍으면서 욕을 먹을 거라는 거 알고 지금 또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알트코인의 두 번째 불장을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 어, 지난번에도 마찬가지로 엠에이씨디가 골든 크로스가 나왔을 때 시점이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 칠일입니다. 이때 기준으로 또 알트코인들이 전체적으로 올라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칠월이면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아발란체 기준으로 보았을 때 이 당시에는 이제 살짝의 반등이 좀 강하게 나왔어요. 이때 이후로는 이제 백 퍼센트 정도가 올라갔죠. 그러니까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이 시점, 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칠월 칠일 있죠. 토탈 쓰리에서 나오는 칠월 칠일 이 기준으로 정확하게 아발란체도 그렇고 뭐 이제 왁스든 어떤 코인이든 칠월 칠일 기준으로 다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난번에 보시면요, 이 기준 이천이십사 년도 시월 칠일, 근데 여기서 골든 크로스가 나오고 상승이 좀 나왔을 때가 십일월 사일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사일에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볼게요. 자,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십일월 며칠이었죠? 일월 사일이네요. 자, 그렇다면은 이천이십사 년도 일월 사일 기준으로 보시면 딱 이때입니다. 되게 희한하죠? 예, 지금 보시면은 십일월 사일 기준 보시면은 십일월 사일 기준으로 해서 올라갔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알트코인 불장이면 막 몇백 프로, 몇천 프로가 올라가야 된다고 생각할 수 있긴 하겠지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상승폭은 낮아요. 근데 우리가 여기에서 맹징할 수 있는 것들은 빨리 맹징해야 된다라는 어, 의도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난번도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도 그렇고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으로도 약간의 불장이 왔었어요. 자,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바닥권에 도달했습니다. 자, 그리고 엠에이씨디 아직까지는 골든 크로스를 만들지 않았지만 골든 크로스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몇 주 뒤면 가능해요. 자, 그렇다면 일월부터 이월, 뭐 아니면 삼월, 내년 이, 삼월 부분부터 슬슬 알트코인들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부정하실 분들 부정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준비를 할 거예요. 이때부터 슬슬 올라가기 시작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이 기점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저는 보고 있어요. 그렇다면은 못해도 이월에서 삼월 정도에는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 저는 계산이 때려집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는 지금 뭘 준비해야 되냐? 딱 하나입니다. 알트코인의 불장만 기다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서서히 알트코인도 어떤 거를 매수할지 지금 준비를 해야 되고, 솔직히 지금 말씀드리면은 지금 최근에 뭐 토시라든지 뭐 스레스홀드, 뭐 가스 이런 코인들이 좀 올라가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 순환 사이클 저는 안 올라갔던 코인들 중에서 잡코인들도 안 올라갔던 애들끼리 한번 펌핑 주고 있고 또다시 펌핑 주고 있고 유동성들이 좀 풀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또 참고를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지금 전 세계 유동성이 전체적으로 좀 많이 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비트코인과 골드를 보시면은 현재 비트코인 골드로 지금 현재 가격을 봤을 때 바닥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바닥을 쳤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슬슬 반등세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엠에이씨디를 보았을 때 삼 일봉 기준으로 비트코인이 지금 저점을 찍고 지금 이제 골든 크로스를 형성하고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아직까지 골든 크로스 나오지 않았지만 이 삼 일 기준이니까 다음 주부터 비트코인이 강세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여러분들한테는 이제 이런 얘기를 하게 되면은 야, 유튜버인데 뭐 구독자 스무 명도 안 되는 놈이 이런 얘기를 해 라고 하실 수 있긴 하겠지만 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는 매매 기간만 봤을 때 십 년에서 십이 년을 했고요. on-chain 데이터 분석이랑 그 블록체인 관련된 일을 오랫동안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기 내가지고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됐으니까요. 여러분들 어, 저를 믿지는 마시고요. 제가 주장하는 내용을 참고 정도만 하신 다음에 여러분들의 매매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나 걱정을 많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어, 유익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보너스로 하나 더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솔라나에 대해서 많이 많은 분들이 굉장히 걱정을 하고 회의감을 많이 가질 겁니다. 하지만 지난주에 보시면요. 솔라나 이티에프 보았을 때 순유입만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지금 이제 충분히 바닥은 다졌고 이제 솔라나 쪽에 유입이 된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알트코인 장에도 이제 유입이 슬슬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제 영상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관련해가지고 또 좋은 소식들과 그리고 이제 알트코인의 불장이 왜 오는지에 대한 이야기도 앞으로 틈틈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급적이면 비트코인에 대한 시황 브리핑도 여러분들께 아침마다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 매일매일 영상 찍고 그리고 하루에 두세 번씩 여러분들께 on-chain 데이터에 대한 분석 자료들 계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